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하 30장 말씀은 히스기야 왕 시절에 지켰던 유월절 제사에 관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0장 1절 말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유월절을 지키라고 온 이스라엘에 편지를 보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스기야 왕 시절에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함으로 말미암아 히스기야가 북쪽에 있는 모든 남은 자들에게도 편지를 보내어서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그렇게 연락한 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이죠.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원래 유월절은 둘째 달이 아닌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는 것인데 첫째 달에 지키지 못하고 둘째 달에 지키고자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절은 그 이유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성결하게 된 제사장들이 부족하였다. 준비된 제사장들이 극히 드물었다. 이렇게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왜 성결하게 된 제사장들이 부족했을까요? 그것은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때 우상 숭배를 너무나도 열심히 한 결과 남유다의 제사장들조차도 다 타락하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상태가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제사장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유월절을 정한 때 첫째 달 14일에 지킬 수가 없어서 제사장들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둘째 달 14일에 지키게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그 유월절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오늘은 우리가 유월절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 것인가를 잠깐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이제 문자적으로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분들이 있죠. 제7 안식교를 같은 우리 이단 종파에서는 구약의 모든 것들을 문자적으로 지켜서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또 음식 가운데 구약성경 레위기에 보게 되면 먹을 수 있는 것, 먹을 수 없는 것을 구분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다 문자적으로 또 지켜서 그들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또 구약 성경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또 이 구약 시대의 유월절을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간주해요. 유월절 성회를 문자적으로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 유월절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미 기본적인 유월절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는 줄 압니다. 이 Passover, 지나가다, 넘어가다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게 될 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너는 내 백성을 보내라 말씀하셨지만 마음이 강팍하여 듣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재앙이었어요. 이 장자의 재앙 때 짐승의 새끼로부터 바로의 장자까지 다 죽임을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구원을 받게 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리게 될 때 그 피가 뿌려진 집마다 심판의 천사가 그 집을 뛰어넘는 거예요. 유월, Passover. 뛰어넘어서 그 장자가 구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서 구원을 받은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유월절을 지키게 돼요. 유월절을.
근데 이 유월절의 기본적인 은혜가 무엇입니까? 피의 복음이죠. 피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주 예수의 은혜인 것이죠. 이것을 기념하고 이것을 기뻐하고 이것을 감사드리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여러분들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까? 다시 여러분들 구약시대처럼 우리가 양을 잡아서 우리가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의 모든 절기는요, 사실상 그림자인 거예요. 그림자. 무엇에 대한 그림자인 것입니까? 무엇에 대한 그림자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에 대한 것을 그림자, 미리 보여주는 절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에게 실체가 왔기 때문에 더 이상 그림자를 붙잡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이에요. 실체가 왔으니 우리는 실체를 바라보고 실제를 붙잡고 실체이신 그분이 내 안에 임하셨으니 우리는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하나가 되었으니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안 계신 것처럼 그림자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일까요? 더 이상 우리가 그림자를 붙잡고 사는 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잡고 그분의 십자가 보혈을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의 유월절은 신약에서는요, 그 성찬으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성찬으로. 어린 양의 피를 뿌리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는 그분의 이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이제 신약시대는요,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다시 누리며 이것이 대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유월절에 돌아가셨잖아요. 유월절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게 됩니다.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주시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살이라. 이것은 너희에게 죄사함을 위하여, 너희의 죄사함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고 잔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떡과 잔을 마시면서, 떡을 먹고 잔을 마시면서 여러분들 이것이 새로운 유월절로 대체가 되는 은혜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가운데 한두 가지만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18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17절부터 읽겠습니다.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시옵소서. 여러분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저기 이제 북쪽에서 에브라임 므낫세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히스기야의 통제를 받고 남유다 예루살렘까지 와서 유월절을 지키는데 오는 중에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처럼 봉분을 세우지 않잖아요. 무덤을 봉분을 세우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자는 동굴에 굴에다가 장사를 하고 매장을 하고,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이 장례를 치르는가 하면은 그냥 땅에다 묻어요. 그런데 봉분을 세우지 않아요. 이것을 신약 성경에 보면은 평토장한 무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경우에 땅을 파서 평토장, 봉분이 없는 무덤을 세우게 되는데, 깊게 땅을 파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비가 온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땅이 이렇게 땅 속에 묻혀진 뼈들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지순례 가보면은 이제 잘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예루살렘 주변에는 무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 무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메시아, 이 유대인들은 메시아 사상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메시아께서 오실 때 예루살렘으로 오신다고 하는 제2의 다윗으로, 여러분들 이러한 메시아 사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주변에 아무튼간에 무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오는 중간에 뼈들과 접촉이 되어서 몸이 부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몸이 성결하게 되지 못하면, 부정하게 되면 유월절 제사를 절대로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이 여행 중에 몸이 부정하게 되었는데 유월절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유월절 제사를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이들의 죄를 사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까요? 들어주셨어요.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부정하게 된 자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제사를 받으시고 그들을 치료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문제와 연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저와 여러분은요, 이미 다 성결하게 되었어요. 이미 다. 구약시대 때는 부정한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유월절 제사를 드릴 때 절대로 드리면 안 되었어요. 부정한 자들은 드릴 수가 없어. 반드시 정결 예식을 또 거쳐야 돼요. 우슬초로 피를 뿌려서 정결하게 된 이후에야 제사를 드릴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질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사함을 받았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한 주간 세상에 가서 세상에서 살면서 죄 짓고 우리가 부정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다 믿음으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어떠한 믿음? 주 예수께서 십자가의 피로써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시간을 초월해 계신 주 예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피로 정결하게 하신 것을 믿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믿고. 여러분들, 우리 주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도. 내가 잠자고 있을 때, 우리 잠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주의 전에 나온 거 아니에요. 내가 잠들어 있을 때도 우리 주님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님의 보혈은 지금도 내 심령에 흐르고 있어서 내가 말씀을 들을 때도 이 말씀에 주님의 보혈이 묻어 있어서 우리 주님은요, 언제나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정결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도 정결하게 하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 십자가의 피와 물로서 우리를 쉼없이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이미 다 정결하게 하셨고 지금도 정결하게 하고 계시고 영원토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한 자가 된 것을 믿으셔야 돼요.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나를 이미도 정결하게 하신 것을 믿고 담대한 마음으로 언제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된 존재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들, 우리가 죄 짓고 나면은요, 꼭 교회 오기 싫거든요. 이게 마귀의 역사, 이게 마귀의 속임수예요. 물론 우리는 연약해서 지금도 죄를 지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셔요. 반드시 정결하게 하시는 거예요. 늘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님, 오늘 이 시간에 구약시대에 드렸던 모든 유월절 제사는 그림자였고 이제 우리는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주님 안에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였습니다. 구약시대 유월절은 우리 신약시대 성찬으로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성찬 예식으로 대체가 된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정하게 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유월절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으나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부정하게 된 자들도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받게 되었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유월절 제사도 받으신 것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연약하여서 죄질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서 우리를 이미도 정결하게 하셨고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나 언제나 주님의 피와 물이 우리를 씻으시고 정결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고 깨닫고 고백합니다. 이 믿음으로 의의 확신, 거룩함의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하옵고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